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야, 이 대형차에서 이렇게 멋진 디자인이 나올 수 있나요? 자, 뒷자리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자, 플래그십답게 여기 전동으로 커튼, 네, 그 다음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메르디안 사운드 스피커 있고요. 우드가 거의 20cm 가까운, 예, 아주 널찍한 우드가 쭉 붙어 있고요. 자, 메모리 기능, 자, 이런 캐치라든지 이런 것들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재떨이라든지, 그 다음에 요건 이제 헤드폰 이런 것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도어 트림도 아주 고급스러운 재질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규어 마크 아주 두툼하게 있죠. 자, 바닥 매트 쪽이고요. 자, 여기는 엉덩이 쪽 시트, 등받이 쪽 시트인데요. 아주 끝내줍니다. 예. 자, 저는 뒷자리에 탑승을 했고요. 자, 이게 정말 재규어의 플래그십답게, 자, 이렇게 해서, 예, 여기에서 업무도 보시고 식사 같은 것도 간단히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는 이제 갖가지 조작을 이쪽에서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리모컨으로 다 가능합니다. 이 리모컨으로 해서 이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이제 오디오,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것들, 예, 해서 이런 걸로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 안에 컵 홀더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시트 조작 버튼들 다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고, 이걸 누르시면 이제 앞쪽에 시트도 이쪽에서 이렇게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시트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런 가죽이나 이런 것들도 독일차에서는 볼 수 없는 고급스러움이 있고요. 자, 실내 보시면 이 천장 쪽 여기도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작업이 다 되어 있고요. 이쪽에 화장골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스피커인가요? 이것도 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손잡이 부분 이런 것도 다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자, 이쪽에서도 이렇게 펼치실 수가 있고요. 네, 이게 영국차의 아주 럭셔리한, 최고의 자동차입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네, 이거 끝내주지 않습니까? 예전에 제가 유튜브인가 어디서 봤는데 그 캔의 백이성 씨인가요? 그분이 이 차 타는 걸로 제가 봤던 것 같은데, 연예인들이 많이 타는 차량이고 요새는 진짜 중고로 1,000만 원대 이렇게 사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이 좋은 차, 이 멋진 차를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당근카에 오셔서 시승해 보시고, 예, 이렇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송풍구가 아주 끝내줍니다. 이게 송풍구가 무슨 비행기나 이런 데서 전투기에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송풍구 있고 이쪽에 이런 조작 버튼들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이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자, 아주 좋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영국의 자존심, 재규어의 가장 큰 플래그십 대형 세단 재규어 XJ long body 차량입니다. LWB 3.0 디젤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아주 귀한 흰색 바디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는 뭐 그냥 누구나 아무나 막 탔던 차가 아니고요. 이 차를 잘 아시는 분이 재규어 랜드로버만 3대 가지고 계신 분이 아주 매니아층이었죠. 3대나 가지고 있을 정도면. 예, 그분이 잘 타시던 차량이 우리 매장으로 왔고요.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예, 3000cc 디젤 2015년식 19만 킬로대에 주행했습니다. 예, 무사고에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한 달에 2000km 보증이 살아있고요. 보증료는 굉장히 비싸게 나옵니다. 지금 140만원대 나와 있고요. 오래된 수입차, 키로수가 거의 20만 킬로 가까이 된 차들은 100만원이 넘어갑니다. 예, 그 보증보험료는 저희가 받는 게 아니고요. 이 차를 보증해주고 있는 보험회사로 가입이 되는 거기 때문에, 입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 금액을 빼드리거나 안 내실 수는 없습니다. 안 내는 차들은 뭐 전손 차량이라든지 침수 차량이라든지 20만 킬로가 넘는 차는 그 성능 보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차들은 보증료가 안 들어가고요. 자, 이 차는 이제 140만 원대로 보증료가 들어가는 차량이에요. 안전하게 타실 분들은 보증료를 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주 뭐 라인 끝내줍니다. 뭐 재규어 XF 차량도 굉장히 멋진 디자인인데, 자, XJ 차량 아주 뭐 지금 보시니까 지금 뒤쪽에 지금 리어 램프가 아주 뭐 도깨비 눈처럼 <laughs> 그런가요? 예, 아주 멋지게 깜빡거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굉장히 날렵하면서도 이 대형차의 그런 덕목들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예, 그죠? 럭셔리 세단과 아주 스포티한 스포츠카의 느낌, 그리고 연비 좋은 디젤, 아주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흰색 바디에 블랙 휠 들어가 있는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앞쪽 헤드라이트 모습이고요. 자, 블랙 그릴, 재규어 마크 있고요. 자, 휠 타이어가 굉장히 멋지네요. 자, 이쪽에 재규어 마크 있고요. 자, 위쪽으로 이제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곳곳에 이제 블랙 라인들, 이런 것들 굉장히 아주 white and black 컬러가 굉장히 좋고요. 옆쪽에서 보면 굉장히 C pillar 쪽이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날렵합니다. 네, 그리고 뭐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아주 뭐 굉장히 럭셔리하죠. 독일차에서는 볼 수 없는 럭셔리함, 그죠? 자, 독일차에서는 볼 수 없는, 현대기아차에서는 볼 수 없는 아주 고급스러운 영국차만의 감성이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휠 타이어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가 지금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아주 굉장히 날렵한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C필러가 제일 멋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요 대로등이 이제 세로 형태로 쭉 뻗어 있죠. 자, 양쪽 배기구가 양쪽으로 있고요. 자, XJL입니다. LWB 이제 long body 차량이라는 뜻이고요. 뒤쪽에 재규어 아주 큰 멋진 재규어 한 마리가 붙어 있고요. 자, 후 측면 모습인데요. 뭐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아주 멋진 차량. 자, 15년식 모델을 지금 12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배기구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데 아주 뭐 얍실하고 아주 날렵한 느낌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예, 캐치라든지 이 썬팅이라든지 B pillar 쪽이라든지 뒤에 썬루프라든지 아주 뭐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아주 멋진 차량. 1250만 원에 1250만 원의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느 각도에서 봐도 굉장히 멋진 라인을 자랑하고 있고요. 예, 고급차답게 압축도 정상적으로 다 작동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예. 자, 운전석도 열었습니다. 자, 윈도우 창문이고요. 예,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예, 이쪽에 우드가 두툼하죠. 자, 메르디안 사운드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메모리 기능. 자, 아주 뭐 이렇게 짱짱하네요. 새 차처럼 아주 여기가 짱짱한 느낌이 있고요. 예, 스위치 버튼들 다 살아 있습니다. 자, 여기 시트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 자, 운전석 쪽 시트 깨끗하죠. 예, 럭셔리의 끝판왕입니다. 자, 여기 조작 버튼들, 송풍구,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여기에서 자, 요게 지금 배기를 좀 바꿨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소리가 잘 안 들리시죠? 배기 한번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예, 이게 배기 튜닝이 되어 있는데 아주 소리 끝내줍니다. 자, 일단은 에어컨 좀 줄이고요. 비상등을 끄고요. 자, 일단은 이 계기판도 굉장히 스포티하죠. 예, 대형차에서 이렇게 스포츠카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차는 이 차 말고 또 있을까요?
예, 무슨 스포츠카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 이 송풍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포츠카에서나 혹은 뭐 전투기에서나 <laughs> 볼 법한 그런 느낌의, 예, 이런 걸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핸들도 여기 옆에는 이제 우드로 되어 있고 안쪽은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럭셔리하고요. 예, 크루즈 버튼, 스위치 버튼, 이런 조작 버튼들 아주 끝내줍니다. 예, 시계도 굉장히 멋지고요. 스타트 버튼, 예, 이쪽에 이제 디스플레이 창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모습이고요. 이렇게, 예, 다이얼 방식으로 이렇게 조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석으로 또 이렇게 <laughs> 멋지게 되어 있고요. 예, 이쪽에 에어컨 빵빵하고요. 예, 이런 트랙 모드라든지 이런 주행 모드 같은 것들, 파킹 버튼, 그 다음에 이쪽에 스마트 키 되어 있고요. 배터리, 예, 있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누르시면, 예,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예, 수납함 열리고 있고요. 자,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저는 뭐 개인적으로 요 센터 fascia, 센터 터널, 그 다음에 이 송풍구까지 이 부분, 이 송풍구 부분하고 이 계기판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 라인들, 뒤쪽 C pillar 라인, B pillar 라인, 예, 이런 것들이 아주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까지 있고, 자, 배기 튜닝 되어 있고, 자, 지금 뭐 컬러라든지, 예, 그 다음에 엔진 미션 상태라든지 아주 완벽한 차량이고요. 금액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최고급 자동차 XJ LWB 프리미엄 럭셔리 3.0 디젤 차량, 오늘 당근카에서 1250만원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자, 이 차는 이제 3000cc 디젤 차량이고요. 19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3.0 디젤 차량이고요. 네, 정상적인 진동과 소음이고요. 네, 이 정도 진동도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가솔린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자, 19만 킬로대 주행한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 재규어 XJ 차량 3000cc 디젤 차량이고요. 자, 상태는 최상급 자부하는 차량이고요. 성능이 살아있어요. 성능 보증이. 자, 실내 보세요. 이 핸들이라든지 이 송풍구라든지 그 다음에 중간에 센터 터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감성이 정말 끝내주고, 여기 우드가 거의 한 20cm 이상, 거의 30cm 가까이, 예, 두툼한 우드가 뒤쪽까지 쭉 깔려 있고요. 자, 위쪽에 보세요. 아주 멋진 방음 이런 것도 되어 있고요. 예, 갖가지 아주 멋진 고급스러운 옵션이 빼곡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뒤에 트렁크 공간이고요. 자, 전동 트렁크 있고요. 예. 그리고 여기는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여기는 조수석 모습입니다. 제가 3일 전에 똑같은 모델 하나 팔았습니다. 재규어 XJ 모델 검정색인데요. 여주로 판매를 했는데 그때 판매하면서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거는 요거보다 좀 더 금액이 좀 더 1500 정도 했던 차량 판매했는데요. 그때 보고 1500 정도로 이렇게 좋은 차를 탈 수가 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 차 판매하면서 또 요 차 생각이 나서 이렇게 또 좋은 차 한 대 소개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매장에 오시면 이런 대형차급, 영국차, 독일차, 미국차, 국산차 할 거 없이 많은 차종 보실 수가 있습니다.